이번 과목은 건설 재료학입니다. 즉 학자를 목소리를 약하게 해서 그 이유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건설 재료학이 아니고 그냥 건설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건설 재료가요, 지금도 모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재료 또는 사용하지 않는 재료까지 무기질, 유기질 모든 재료를 다 재료에 포함되어 있는데 좀 더 더 넓게 하겠다 이런 뜻 같습니다. 그럼요, 건설 재료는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나무입니다. 목재의 역학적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을 틀리는 것을 찾으십시오잖아요. 첫째, 일 번 목재는 섬유 방향에 대한 인장 강도가 다른 강도 중 가장 크다. 맞죠? 당연히 목재는 평형 방향에 대한 인장 강도가 길이 방향이죠. 가장 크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목재의 압축 강도는 누지르는 강도잖아요. 옹이가 있으면 증가한다. 이거 생각해서 여기 중앙에 옹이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증가할까요? 요놈이 딱 하면 바로 감소한다. 이렇게 돼. 요놈이 틀렸어. 답은 이 번입니다. 목재를요, 흰 부재로 사용하여 외력에 저항할 때 압축 강도, 인장 강도, 전단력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목재의 전단 강도는 섬유 가는 부착력, 섬유의 고듬, 수산화 유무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래서 옹이라는 것은요, 옹이 지름이 크면 압축 강도는 감소하고 옹이는 강도에 가장 뭐요? 오직하면 악영향을 끼치는 것이 옹이 되겠습니다. 팔십이 번입니다. 목재는 섬유 포화점 함수율, 이거는 기억해야 돼요. 섬유 포화점 함수율은 약 삼십 퍼센트를 말하고요. 섬유 포화점은 세포 내에 빈 부분 또는 세포 사이의 공간 부분이 증발하고 세포막이 흡수되어 수분의 상태인데 생나무를 건조하면 함수율이 얼마냐 하면 삼십 퍼센트가 된 상태를 가지고 우리는 바로 포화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더 알아야 될 그 기건 상태와 절건 상태도 알아야 돼요. 기건 상태라는 것은 함수율이 십오 퍼센트의 상태를 말하고 절건 상태는 영 퍼센트면 그러면 목재는요, 절건은 섬, 뭐요? 수분이 영 퍼센트, 기건은 십오 퍼센트, 바로 포화점은 삼십 퍼센트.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팔십삼 번입니다. 팔십삼 번은 콘크리트의 탄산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첫 번째, 탄산화는요, 다른 말로 하면 중성화를 말하는 거고, 다른 말로 하면 백돌에 뭐요? 꽃이 피는 현상을 우리는 탄산화라는 거죠. 첫째, 일 번 탄산가스의 농도, 온도, 습도라든지 외부 환경 조건도 탄산화 속도에 당연히 영향을 줍니다.
둘째, 물 시멘트비가 클수록 탄산화 진행 속도가 빠르다. 당연히 물 시멘트비가 크면 클수록 탄산화 속도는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탄산화된 부분은요, 페놀 프탈레인액을 분무해도 착색되지 않습니다. 넷째, 일반적으로 보통 콘크리트와 경량 골재 콘크리트보다 탄산화 속도가 빠르다고, 여기 보통 콘크리트가 경량 골재 콘크리트보다 탄산화 속도가 빠르니까 반대가 되죠. 경량 골재 콘크리트가 당연히 뭐가 빠르다? 탄산화가 빠릅니다. 그렇다면요, 중성화 또는 탄산화 방지 대책인데요. 특히 중성화 방지 대책은 초기에 탄산가스 접촉을 금지해야 돼요. 그 다음 피복 두께와 부재 단면을 증가하고 습도를 높고 온도를 낮게 유지합니다. 에이 감소제, 유동화제 등을 사용하고 더블유씨비를 낮춰야 돼요. 그 다음에 다짐 양생을 철저하고 경량골재 혼합 시멘트 사용 금지예요. 그래서 경량골재가 보통 콘크리트보다 월등히 뭐가 심하다? 탄산화가 심하다. 그래서 조금 더 본다면요, 보충하면서 경화된 한 경화한 콘크리트는 시멘트에 어떻게 수화 생성물로서 수산화 칼슘을 함유하여 강알칼리가 돼요. 알칼리가 십이에서 십삼을 나타내고 공기 중에 탄산가스 또는 산성비와 콘크리트, 산성비와 콘크리트 중으로 수산화 칼슘이 반응하여 서서히 탄산칼슘, 탄산칼슘이 되면서 콘크리트 알칼리성 상실해버리는 이와 같은 현상을 콘크리트 중성화, 탄산화 또는 벽화 현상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수산화 칼슘에다가 이산화탄소를 더하면 탄산칼슘에다 물이 돼요. 이 탄산칼슘이 뭐죠? 중성화되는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십네 번째입니다. 통풍이 좋지 않는 지하실요. 지하. 우리 지하실에 사용하는데 가장 적합한 미장재료는 지하실에는요, 역시 시멘트 모르타르 방법밖에 없어요. 사실 해사벽이나 해반지, 돌로마이트인 게 아니고 오로지 시멘트 모르타르가 지하실에 사용하는데 가장 적합한 미장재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수 시멘트 모르타르로서요, 염화칼슘, 물, 유리, 규산질 가물, 가루, 파라핀, 아스팔트 등의 방수재를 시멘트 모르타르에 섞어 넣은 거예요. 이것을 통상 지하실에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모르타르가 우리는 지하실에 적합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팔십다섯 번째입니다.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 영향을 주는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틀린 것을 찾으십시오.
양생 온도가 높을수록 콘크리트 초기 강도는 낮아진다. 양생 온도가 높으면 콘크리트 초기 강도는 어떻게? 낮은 게 아니고 높아져야 되겠죠. 그건 틀렸어요. 그래서 항상 시험을 보실 때는 문제를 정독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물 시멘트비가 같으면 시멘트 강도가 큰 경우 압축 강도가 크고요. 동일한 재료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물 시멘트가 작을수록 어떻게 압축 강도가 큽니다. 이거 꼭 기억하고요. 습윤 양생을 실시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압축 강도는 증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생 조건 온도는요, 삼십 도씨 이하일 때는 비례하고 재량과 비례하고 온도가 낮으면 강도는 어떻게 특히 저하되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육 번입니다. 콘크리트 강도 및 내구성 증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이건 뭘까요? 볼 것도 없죠. 바로 물과 시멘트의 배합비입니다. 그래서 물 시멘트 비는 충분히 혼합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물 시멘트비가 작을수록 어떻게 강도는 크고 물 시멘트비의 적용 범위는 오십에서 칠십입니다. 콘크리트 강도 및 내구성 증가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물과 시멘, 물 시멘트비가 되겠습니다. 팔십칠 번인데요. 점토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 틀린 것을 역시 찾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질토는요, 적갈색으로 내화성이 좋다. 그런데 사질점토는요, 내화성이 좋을 수 없, 적갈색은. 그래서 바로 틀렸어요. 자토는 순백색이면 내화성이 우선하나 가소성 부족하고요. 석기점토는 유색의 경고치밀한 구조로 내화도가 높고 가소성이 있습니다. 석회질 점토는 백색으로 용해하기가 쉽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토의 색상에 따라요. 점토의 색상은 철산화물, 석회물질이 나타나고 철산화물이 높으면 많으면 적색, 석회물질이 많으면 황색을 띱니다. 사질 점토는 그래서 내화성이 높은 게 아니고 내화성이 낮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팔 번입니다. 팔십팔 번은 점토기하, 훈소화에 해당하는 점토기하, 훈소화라는 것은 연기로 이렇게 걸고 훈소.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연기로 하는 거 훈제 이래야죠. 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네 번째 보면요. 건조제품은 가마에 넣고 연료를 장작이나 솔잎 등으로 써서 검은 용기로 그을러 만든 기와를 가지고 우리는 훈소기와 또는 훈소와, 근데 엄청 훈소기와, 이제 기와자를 써서 근데 훈소기와가 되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면 훈소와는 기와자를 쓰거든요. 성형을 가마에 넣고 장작이나 솔가지 같은 연료를 써서 그을린 기와로 해흑색 표면이나 방수성이 있고 강도가 좋게 되겠습니다. 팔십구 번입니다.
점토 제품 중 소성온도가 가장 고온이고 흡수성이 매우 작은 모자이크, 모자이크 타일, 위생 도기 등에 사용돼. 이거는요, 항상 우리는 점토 제품은 토기, 도기, 석기, 자기, 항상 자기밖에 안 나와요. 자기는요, 흡수율이 거의 영에서 일입니다. 그 영에 가깝다 이래요. 소성 온도가요, 천이백삼십에서 천사백육십 도씨로서 온도도 또 가장 높고 가격도 가장 높고, 그래서 우리는 뭐요? 도자기. 그 여러분들 집에 먹는 거 어떻게? 자기 그릇이에요. 다 자기 그릇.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구십 번입니다. 재료의 기계적 성질 중 작은 변형에도 파괴되는 성질을 가지고 우리 뭐라 그래? 취성이라 그래. 취성. 취성. 어, 여기 있네. 강성은요, 말 그대로 강한 성질. 소성은 어떻게 해? 그 지에 찰흙 같은 거 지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주먹 자국이 생기면 그대로 변형이 그대로 변화되지 않는 걸 소성이라 그러고요. 탄성은 용수철 같은 타봤다 나면 어떻게 지자리로 돌아가는 성질을 탄성이라 그러죠. 취성은요, 재료가 외력을 받아도 변형되지 않거나 극히 미비한 변형을 수반하고 파괴되는 성질을 취성이라 그래서 대표적인 우리가 금속의 취성이 강한 금속, 취성이 제일 강, 취성이 견디지 못하고 잘 깨지는 걸 말, 뭐, 뭐냐면 주철이죠. 그래서 잘 깨지는 성질을 가지고 우리는 주철, 취성이라고 하죠.